이게 참 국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내에서 안 팔린다 뭐다 해서 팔천만 원대 차량이 오천만 원대까지 내려갔는데요. 이 차가 또 미국에선 이천이십사 북미 올해 유틸리티 차를 수상하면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은 뜨거운 감자 이브이나인이 현재 미국 시장에서 겪고 있는 이슈들을 토대로 왜 미국에서 핫할 수밖에 없는지, 또 국내에선 언제 소비자들이 이 차를 선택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현기차와 제네시스가 미국서 역대급 판매량을 기록한 것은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지난 시월 이브이나인은 미국 내 쉰 개 주에서 오만 사천구백 달러로 사전 계약을 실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자동차 업계 전반에 큰 파급 효과가 전해졌는데요. 기아 북미법인 최고 운영 책임인 스티븐 센터는 당시
사양이 풍부하고 전기차 구매자가 필요로 하는 기능을 갖춘 삼열 전기 에스유브이가 고가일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전하면서 이브이나인의 상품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브이나인의 이런 가성비는 미국 소비자들에게도 소문이 쫙 퍼졌는데요. 이브이나인이 미국에선 최초로 대중시장에 가격 경쟁력이 있는 삼열 전기 에스유브이를 출시하면서 후발주자들은 이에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기아가 이렇게 빠르게 입소문이 난 이유는 이미 내연기관과 전기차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쌓아놓은 상태였기 때문인데요. 일찍이 미국 시장에 진출한 기아차가 선보인 이브이나인은 다른 업체의 차량과는 출발점이 달랐습니다. 이브이나인을 계약해 이미 인도받았다는 한 네티즌은
키가 백팔십사 센티미터인데 나한테 지금까지 적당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없었다. 이브이나인은 운전석 시트를 뒤로 이동해도 뒷열에서 전혀 불편함이 없다.
라고 자신의 선택을 흡족해했는데요. 또 다른 네티즌은
기아차가 내연기관에서 브랜드 인지도가 약했는데 전기차 등장으로 달라졌다. 저렴한 가격으로 뛰어난 차를 타게 돼 마음에 든다.
라고 전했습니다. 국내에선 충전 인프라로 전기차 판매량이 주춤하는 가운데 하이브리드 차량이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은 국내와는 다르게 집에서 충전을 하기가 수월해 작년에만 전기차 누적 판매량이 백만 대를 넘어선 상황입니다. 기아 이브이나인은 한국에서 생산돼 미국에 수출되며 올해부터 미국 조지아 공장에서 추가 생산되면서 향후 판매량이 더욱 늘어날 전망인데요. 국내 또한 전기 충전 인프라 문제들이 해결되고 가격이 좀 더 안정화된다면 전기차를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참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